오늘은 군산오름에 왔수다. 주차장에 강생이가 이신한 간단히 인사하고 주차장 뷰가 이정도 마심. 지금까지 간 오름 중에 주차장 뷰가 제일 이쁜 게 마심. 군산오름은 화산 쇄설성 퇴적층으로 이루어진 기생화산으로 정상에 용머리 쌍봉 모양 추룩, 솟아오른 두 개의 뿔바위가 이신 게 특징인 오름 마심. 이추룩 주차장까지 올라왕 가도 되지만 더 밑에 보면 애기업계돌 코스도 이사마심. 계단으로 이루어진 산책로로 조금만 올라가면 바로 정상이 나오마심.
여긴 진지동굴이우다. 진지동굴은 태평양 전쟁이 막바지에 이른 1945년 제주도에 들어온 일본군에 의해 우리나라 민간인이 강제 동원댕 만들어졌댄 마심. 거행 미군의 폭격기에 대비행 군수물자와 보급품 등을 숨기거나 일본군들의 대피소로 썼댄 마심.
진지동굴.
왼쪽 전망대로 가 보쿠다. 근처에 안덕계곡이 이신디 올레길 코스와 연결되고 트레킹 코스가 이신한 한번 가보는 것도 좋쿠다.
여긴 바당 방향이랑 한라산 방향 전망대가 있다. 먼저 바당 방향부터 보쿠다. 여긴 한라산 방향 마심. 돌아강 정상으로 가 보쿠다. 저기 보이는 게 정상이우다. 옆으로 행 올라가 보쿠다. 용머리 뿔바위 위에 올라강 쭉 봐보쿠다.
동아, 조심히 내려와라.
총평해 보쿠다. 군산오름은 안덕면에 위치한 오름으로 주차장 뷰부터 이쁜 오름 마심. 낭으로 된 계단 산책로를 호끔만 오르면 바로 정상 마심. 난이도 하. 강원디 좁은 산책로지만 정상뷰가 너무 좋아 마심. 뿔바위 위에 올라간 보면 360도 다 보이고 바당과 한라산, 제주 마을까지 다 보이는 그런 오름이우다. 오늘은 군산오름에 올라와 봤수다. 뷰가 너무 이쁜 군산오름 한번 꼭 올라와 봅서. 오늘도 속았수다. 다음에 보게 마심.